지난 십일일 울산의 한 아파트에서 여덟 살 아이가 목줄을 하지 않은 개에게 물리는 장면이 영상으로 공개돼 네티즌들이 충격에 빠졌습니다. 지난 십사일 온라인 커뮤니티 보배드림에는 개에게 습격당한 아이의 고모 부탁으로 이렇게 글을 올린다고 한 네티즌이 운을 뗐습니다. 글쓴이는 많은 분이 이 글과 동영상을 보고 견주로서의 책임감과 성인으로서의 약자를 구할 용기를 갖게 되는 계기가 됐으면 한다고 했는데요. 글쓴이가 이러한 글과 함께 공개한 사건 당시 상황이 담긴 현장 영상에는 겁에 질린 채 전속력으로 달리는 아이가 보입니다. 바로 뒤에 아이 몸짓만 한 검은 개 한 마리가 쫓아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개에게 쫓기던 아이는 길바닥에 넘어졌고 개는 아이를 그대로 공격했습니다. 이때 우산을 쓴 한 여성이 등장했지만 그 장면을 보고도 멀찍이 돌아갈 뿐이었습니다. 축 늘어진 채 개에게 속수무책으로 당하던 아이를 구한 건 택배기사였습니다. 택배기사는 짐수레를 던지며 개를 내쫓았습니다. 그 사이 아이는 몇 번이나 제 힘으로 일어나 보려고 애썼지만 이내 풀썩 쓰러지고 말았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 경찰 측은 견주는 과실치상 혐의로 입건해 수사 중이고 해당 개에 대한 처리는 피해 아동 보호자의 주장과 별개로 사안이 중대해 관련 절차에 따라 권리포기 각서 및 검찰의 압수물 폐기 처리 요청 등의 절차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개물림 사고는 최근 오 년 동안 매년 평균 이천 건 넘게 발생하지만 견주가 처벌받는 일은 거의 없는데요. 사람을 문 개의 주인에게 최대 삼 년 이하 징역이나 벌금 삼천만 원을 부과할 수 있으나 입마개를 안 한 맹견이거나 목줄을 안 한 개에 한해서입니다. 이번에 아이를 공격한 개도 입마개를 의무적으로 해야 하는 맹견은 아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다만 경찰은 견주가 평소 자신의 거주지에 개를 묶어놓고 키웠는데 사고 당일 새벽 개가 목줄을 풀고 달아난 것으로 확인했습니다. 한편 경찰은 견주가 개에 대한 권한을 포기하면서 개에 대한 안락사 절차를 밟고 있다고 합니다. 현재 이 사건을 바라보는 네티즌들 사이에서는 견주나 피해 아동에 대한 의견보다 아이가 개에게 사냥을 당하고 있는 와중에 태연하게 우산을 쓰고 옆을 지나가는 한 아주머니에게 비난의 화살을 돌리고 있는데요. 비난받아 마땅하다 라는 의견과 어떻게 어른이 되어서 그럴 수가 있느냐 라는 의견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관한 커뮤니티 덕후의 댓글 반응을 보시겠습니다.
그냥 지나가는 아줌마를 비난할 수 있나? 자기도 무서울 텐데 도와주는 게 용기 있는 거지. 못 도와줬다고 비난하는 건 아니잖아. 걔 안 붙잡아서 욕하는 사람 없어. 적어도 사람들 불러서 도움을 요청하거나 신고는 했어야. 그래, 저 정도 멘탈이니 아이가 고통스럽게 죽어가고 있어도 신고조차 안 하고 무시하며 갈 길 갈 수 있겠지. 놀랍지 않다. 난 막연히 중국인일 거다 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한국 사람이었나 보네.
신고한다는 발상 자체를 못했나 보지. 가해자 견주 놔두고 지나가던 사람이 타겟되는 게 이상하네. 나도 저 사람 저렇게 지나간 거 진짜 이상한데. 가해 견주보다도 욕먹는 건 신기해.
고소한단 말이 전해지는데 아직까지도 신고를 했다거나 도움을 요청했다거나 다시 사건 현장에 돌아왔다거나 이런 말은 전혀 없네. 크크. 설마 진짜 그러고 가버린 거임? 와우다, 진심 와우야. 나 같으면 수치스러워서 경찰서 가서 고소하겠단 말도 못하겠다.
나 또한 소형견조차 무서워하는 사람이라 개를 쫓지는 못할 거임. 근데 최소한 옆에서 지켜보면서 신고를 하던 사람들을 불러오든 조치는 취했겠지. 그냥 지나치는 게 아니라.
여기가 중국이냐 소리 좀 안 했으면 그냥 저 아줌마가 이상했던 거지. 도와준 사람들도 다 우리나라 사람들이고 택배 기사분이랑 화면엔 안 나오지만 개 잡히게 도와준 분도 있다 하고 씨씨티비 후반에도 사람들이 도와주러 모이는데 중국 같단 소리는 왜 나오는 거임? 이상한 사람 하나 가지고 비교할 걸 비교해.
이해가 된다는 덕들은 이번 사건을 통해서 꼭 약자를 구할 수 있는 용기를 가졌으면 좋겠다. 일일구에 신고 혹은 타인을 부르는 것도 약자를 구하는 거야.
제일 중요한 건 견주를 욕해야지. 신고 안 한 거 물론 이해 안 가지만 이 분에게 초점 맞출 일이 아니야. 근데 어째 견주보다 저 아주머니 욕하는데 초점이 맞춰지는 것 같아서 난 좀. 지금도 학교 보면 아주머니 글이 더 많잖아. 뭐냐 이게.
한편 인터넷 상에서 아이가 개에게 물리는 것을 보고도 그냥 지나친 행인에 대해 비난의 화살을 가하자 해당 인물은 자신에 대한 도 넘은 비난과 욕설에 대해 고소를 하겠다고 선언을 했는데요. 이러한 행동에 대해 한 네티즌은 목숨이 위태로운 상황에도 신고는 안 하면서 훨씬 더 귀찮은 고소는 하겠다는 저 삶의 태도가 정말 신기하다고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일부 네티즌은 착한 사마리안 법을 도입해야 한다고 주장했는데요. 착한 사마리아인 법은 자신에게 특별한 부담이나 피해가 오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다른 사람의 생명이나 신체에 중대한 위험이 발생하고 있음을 보고도 구조에 나서지 않는 경우에 처벌하는 법입니다. 현재 우리나라의 경우 착한 사마리아인 법을 시행하지 않지만 응급의료에 관한 법률 오 조를 통해 응급환자에 대한 신고와 응급의료에 협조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 오 조 이 항에는 선의로 응급조치를 하다가 손해나 사상이 발생한 경우 형사책임을 지지 않도록 하거나 감면하는 내용도 담고 있습니다. 이번 사건에 우산을 쓴 채 유유히 걸어가는 행인의 경우에는 자신에게 피해가 있을 가능성이 있었다라고 주장하면 도덕적 비난을 제외하고는 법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에 네티즌들의 갑론을박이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끊이지 않는 개물림 사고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개가 으르렁대거나 이빨을 보이는 행동을 보이면 우선 눈을 마주치지 않고 개가 떠날 때까지 그대로 서 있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의 개는 움직임이 없는 대상을 보면 공격성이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있어도 개의 공격성이 줄어들지 않을 땐 다른 대상으로 관심을 유도해야 합니다. 가방에 간식이나 개가 씹기 좋은 물건이 있다면 멀리 던져 그 자리에서 벗어날 시간을 확보해야 하죠. 이때 뛰거나 소리를 질러서는 안 됩니다. 도망가는 행동은 개의 사냥 본능을 깨우고 소리를 지르는 모습은 개의 공격성을 부추기기 때문입니다. 간식으로도 개의 공격을 막기 어려울 경우에 주먹을 쥔 상태로 새우처럼 뭉클여 중요 부위인 얼굴, 흉부, 목을 보호해야 합니다. 만약 개에게 공격을 당했다면 물린 부위를 얼른 치료해야 하는데요. 출혈이 심한 경우 수건으로 상처를 압박하며 신속히 병원에 가야 합니다. 그렇지만 개물림 사고에 대처하는 방법 중 예방법이 가장 중요하겠죠. 먼저 처음 보는 개는 만지지 않는 것이 좋고 새끼를 돌보고 있거나 식사 중인 개 또한 평상시보다 방어적이기 때문에 가까이 가지 않는 편이 좋습니다. 또한 이러한 개들과는 눈을 마주치지 않고 지나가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십일 일 발생한 충격적인 울산 개물림 사건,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들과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서 아이가 개에게 공격당하고 있다면 입마개를 하지 않은 개를 제압하시겠습니까? 아니면 위험을 감지하고 현장으로부터 도망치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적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